현재 24년도 주식회사 동방의 기대 연매출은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23년도에 비하면 해외 수출에 대한 비중이 정말 많이 늘었어요. 최종적인 목표는 세계적으로 떡 문화를 선도하는 기업이 되는 것입니다. 20살 때부터 떡재료 유통업을 해왔습니다. 유통사업은 판매가 가장 중요한 기준이다 보니 떡재료 유통을 할 때도 뭐가 제일 잘 팔리는지를 고민하게 됐습니다. 20년을 그렇게 하다 보니 어느 순간 소비자들이 뭘 원하는지 어렴풋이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제 아이디어를 제가 거래하던 떡 제조업체들과 공유했지만 아무래도 시스템이나 소통의 문제에 한계가 있었어요. 결국 제가 직접 제조를 해보자는 생각으로 공장을 설립하고 뛰어들게 되었습니다. 그 전에 유통업으로 벌어놓은 돈이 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5억 정도 투자했죠. 그 정도면 저는 충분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하다 보니 정말 돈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최종적으로는 10억이 넘게 투자된 것 같습니다. 함께하는 직원들에게 비전을 제시해주고 싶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도 이 직원들이라면 다 잘 될 것 같다라는 확신을 받았고요. 물론 그때도 지금도 아, 이 돈이면 편하게 살 수 있는데 라는 생각하는 순간이 있었어요. 또 직원들을 보면 사업에 더 매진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소규모 제조 공장을 창업해 운영하다 보면 이상과 현실 간의 괴리를 많이 느끼게 됩니다. 내 생각 속의 매출과 방향은 이런데 현실의 매출은 그렇지 않을 때, 그럴 때가 가장 힘들죠. 직원들이 흔들리고 그러면 당연히 제품의 퀄리티도 흔들리거든요. 의지하던 직원이 이직하면 정말 뼈아파요. 그럴 때마다 직원들에게 방향성을 가시적으로 제시하려고 정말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 과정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또 반대로 어떤 일이 있더라도 함께하는 직원들의 지지가 또 문제를 해결하더라고요. 회사에서 영업이 제 담당인데 직원들의 믿음이 저의 가장 큰 motivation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적극적으로 영업하고 매출이 안정되고 또 그걸 통해서 직원들의 장기 근속 체제가 만들어지고 그러니까 좋은 제품을 생산하고 그걸 통해서 또 영업이 잘 되는 선순환이 일어나는 거죠. 결국 저는 사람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악순환도 그 악순환을 선순환으로 만드는 것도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직원들과 같이 성장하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현재 24년도 주식회사 동방의 기대 연매출은 75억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23년도에 비하면 해외 수출에 대한 비중이 정말 많이 늘었어요. 지금은 호주, 동남아, 유럽 등을 포함한 8개국의 수출을 진행하고 있고요. 수출 바이어들 반응도 좋아서 내년에는 더 많이 수출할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내년 목표 연매출은 120억 원을 목표로 하고 있고 생산량을 늘리기 위해 장비 증설과 인재 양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특별히 마케팅이나 전략을 짠 건 없어요. 저희 떡을 드셔보신 바이어분께서 가격 대비 품질이 괜찮으니 해외에 수출해보자 제안하셔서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미국 교민들을 대상으로 수출을 시작했습니다. 미국은 물가가 비싼 나라잖아요. 10,000원 미만으로 떡을 사 먹을 수 있도록 하려고 노력했어요. 가격에서 마진을 좀 포기하고 진입 물량을 늘린 거죠. 싸고 좋은 물건은 전 세계 누구나 좋아하니까 조금씩 수출이 늘다 올해부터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요. 국내 목표는 간편하게 즐기는 떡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떡 문화가 태생적으로 나이든 문화라는 이미지가 있다 보니까 저출산과 겹쳐 떡의 시장이 축소되고 있거든요. 저희는 다양한 세대에 떡을 즐기는 문화를 전파하고 싶었고, 그러다 보니 선결해야 할 문제가 바로 간편성이더라고요. 가볍게, 편하게, 안전하게 즐길 수 있어야 다양한 세대들이 즐길 수 있으니까요. 현재 다양한 이커머스 업체와 대형마트에 물건을 런칭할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곧 익산 식품클러스터 부지에 추가적으로 공장을 건립해 생산량도 더 늘릴 계획입니다. 해외는 K푸드와 쌀이 주식인 나라들을 1차적으로 공략하며 수출의 양을 늘려가려고 해요. 가격 경쟁력을 유지하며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떡을 소개하려고 하고 있어요. 최종적인 목표는 세계적으로 떡 문화를 선도하는 기업이 되는 것입니다. 한 아이템이 대박이 났다고 해서 이 매출이 영원한 것은 아니니까요. 다만 떡을 즐기는 문화 자체는 계속되거든요. 저희는 이 문화를 가꾸고 더 나아가 흐름을 만드는 기업이 되고 싶습니다. 최근 지속적으로 공장 자동화 얘기가 많이 나오지만 그래도 결국 제조 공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사람입니다. 사업하다 보면 목적 달성하는 것에 매몰되는 경우가 많아요. 제조 공장이 단순히 돈벌이 수단이 아니라 직원들의 삶의 터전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비전이 안 보이고 근속할 수 없는 환경에서 좋은 제품을 만들어낼 수가 없고, 이건 영업에도 나쁜 영향을 끼칩니다. 바꿔 말하면 비전을 공유하고 장기 근속할 수 있는 회사가 결국 좋은 품질의 제품을 생산합니다. 좋은 품질의 제품은 많이 팔릴 수밖에 없죠. 필연적으로 기회가 옵니다. 직원들과 함께 하시다 보면 분명 좋은 기회가 올 겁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힘든 상황이 생길 때마다 생각을 뒤집는다면 오히려 좋은 기회가 되실 수도 있습니다. 실수가 있거나 문제가 있을 때 이것만 해결하면 더 좋은 제품을 만들 수 있다 라고 생각하려고 했고 실제로 그랬습니다. 위기는 위험과 기회 합성어라고 하잖아요. 여러분이 어려움에 봉착하셨을 때 그때 한 걸음 더 나아갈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좋은 결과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우리 모두 화이팅입니다!